웃으면 맞추겠습니다. 박준순 선수 스마일.
공은 일단 이렇게 돌인데 이렇게 위에서 오른팔 올려서 포수를 향해
잡으면 네.
그냥 뒤를 가리고 그리고 포수를 보고
네.
아, 철웅이요?
망구미.
아, 망구미.
이제
네.
네.
네. 아, 완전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구나. 자세가 기본 자세인가요?
예.
다리는 그냥
그리고 이제 약간 이쁘게 나오려면 뒷다리를 좀 이렇게 돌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이 왼다리를 돌리는 게.
네.
갓 20살 된.
20살이세요? 혹시 몇 살 같으세요?
21살.
아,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25살. 대박이죠?
예.
감사합니다. 오.
시타 첫 지도 아니세요?
네, 맞습니다.
어떠세요? 잘 가르치시는 것 같나요?
너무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잘 가르쳐 주신 게 약간 어떻게 해야 사진도 예쁘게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도 알려주시더라고요. 너무 디테일해서 놀랐어요. 그리고
습득력이 빠르셔가지고
<laughs> 감사해요.
잘 배웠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아르테미스가 최강 두산 베어스와 함께 오늘 저희 아르테미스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아르테미스도 두산 베어스의 10번 타자로서 네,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선수분들도 다치지 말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그러면 아무래도 다음에 또 부를 수 있잖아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아주 역동적인 투구 폼이었어요.
오, 스트라이크예요.
네. 역동적인 시구를 보여준 희진 양이었고요.
상당히 낙차 큰 친구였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예, 낙폭이 상당했습니다.
네, 오늘.
네, 저희 아르테미스가 이렇게 두산 베어스의 시구시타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굉장히 긴장이 되었는데 저희 준수 저희 스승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알려주신 거를 제가 또 열심히 했거든요.
와, 잘하셨어요.
잘 보고 계셨을지.
아, 역시 스승님 잘 보셨을 겁니다.
네.
네, 저도 태견 선수님께서 너무너무 잘 알려주신 덕분에 시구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꼭 승리 요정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두산 베어스 파이팅!
파이팅!